우리 주제 세 번 같이 하겠습니다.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주여 이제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 회복 캠페인 합니다. 예배를 회복하겠습니다. 기도를 회복하겠습니다. 사랑을 회복하겠습니다. 가정을 회복하겠습니다. 사명을 회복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47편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왕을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어느 나라든지 대부분 역사의 내용들을 보면 다 왕에 대한, 왕의 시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왕이 다스리는 왕정시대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만큼 인간의 역사에 있어서 왕정시대는 오랫동안 지속되었습니다. 지금은 대부분은 이제 공화정이지만은 여전히 왕이 있는 나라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먼저 유럽을 보면 영국, 모나코, 스페인, 벨기에, 스웨덴, 네덜란드, 노르웨이, 덴마크 이런 나라들에 지금도 여전히 왕이 있습니다. 또 중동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면 대부분이 왕이 있습니다. 왕이 없는 경우가 오히려 적은데 이란, 이라크, 터키, 시리아 이런 몇 나라만 제외하고서는 중동 지역은 대부분 왕이 있고 왕이 직접 다스리는 그런 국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아의 경우에도 보니까 일본을 중심으로 해서 또 말레이시아, 태국, 브루나이, 캄보디아, 네팔, 부탄 이런 여러 나라들이 아직도 여전히 이제 왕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예전에 왕이 절대적인 권력을 갖고 있던 때하고는 좀 다르죠. 지금은 많은 경우에는 입헌군주제라고 해서 그 헌법의 규제를 받는 또는 또 이름뿐인 그런 왕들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지금도 여전히 또 실제적으로 통치를 하는 그런 왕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21세기를 살고 있지만 여전히 세계에는 많은 나라에 왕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참 흥미롭습니다. 하지만 우리 역사 속에 이 절대 왕정 시대에 그때에는 그야말로 왕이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이 곧 나라였고 왕이 말하는 것이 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왕과 왕실의 이야기가 곧 나라의 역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이 왕정시대에는 왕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나라의 흥망성쇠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선하고 지혜로운 왕이 다스릴 때 백성들은 평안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악하고 미련한 왕이 다스리면 백성들은 많은 고통 속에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자, 많은 나라들이 이 왕 제도가 사라졌거나 있어도 힘없는 왕으로 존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뭐냐? 하나님 나라의 구속사, 이 성경의 모든 이야기, 그냥 성경 속의 이야기가 아니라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을 완성해가는 이 구속사, 이 하나님의 역사는 왕의 이야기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시편 본문은 왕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가 우리 시대에 우리나라에 왕이 없다라고 해서 오늘의 본문을 그냥 왕이 살던 옛날 얘기로 이렇게 치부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성경 전체를 걸쳐서 흐르는 주제는, 이 복음의 주제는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고 성취하시고 역사하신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가고 완성해가는 그런 과정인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그 주인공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왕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고 믿음의 고백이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왕으로 다스리는 것은 절대 왕정이지 지금 이 땅에 보여지는 그런 입헌 군주제가 아닙니다. 공화정도 아니고 절대 왕정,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이 절대적으로 이루어지고 절대적으로 또 통치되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우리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의 말씀을 대해야 됩니다. 이 관점으로 오늘의 시대와 역사도 거꾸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는 공화정 시대에 사니까 왕정 시대를 먼 옛나라 얘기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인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 왕정, 하나님의 왕이 되셔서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이 구조로서 오히려 이 세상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온 땅의 크신 왕을 이제 찬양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에서 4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기업을 택하시나니 곧 사랑하신 야곱의 영화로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서 시작할 때 너희 만민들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너희 만민들, 모든 백성들아 라고 하는데 이 만민들이 누굴까요? 자, 1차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합니다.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이 언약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죠. 그러나 지금 이 시대에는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님을 믿는 자는 누구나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혈통으로 이스라엘의 백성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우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언약 백성으로서 여기에 있는 너희 만민들아 할 때 우리도 그 만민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에게 또 권면하고 선포하는 우리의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의 백성에게 뭐를 하라 그럽니까? 찬양하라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이유가 있는 사람들이고 또 의무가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뭐라고 그랬습니까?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박수를 치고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힘 빠진 소리로 찬양하는 게 아닙니다. 즐거운 소리로, 기쁜 소리로, 힘 있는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돼요. 여러분, 옛날 왕정시대 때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하는데 힘 빠진 소리로 그렇게 하면은 우리가 그 백성들이 올바른 백성들이 될 수가 없겠죠. 여러분, 동원된 사람들도 여러분 왕 앞에 그렇게 힘있게 찬양하는 모습을 연출해야 되겠지만 정말로 나의 좋은 왕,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으로 다스려 주시고 공평하게 다스려 주시는 좋은 왕, 내가 사모하는 왕, 그 왕 앞에 나갈 때는 기뻐하고 즐거운 소리로 또 찬양을 해야 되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손바닥 치고 기쁨의 소리를 발하는 것, 이것은 경망스러운 일이 아닙니다. 마땅한 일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유교적인 분위기에서 경건한 예배는 뭔가 조용해야 되는 예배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성경적인 것이 아닙니다. 성경적인 것은, 성경의 경건은 하나님을 힘차게 찬양하는 것이 경건이에요. 하나님을 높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 높으신 하나님께 우리가 걸맞는 반응을 하는 것이, 그것이 진짜 경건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의 온몸을 악기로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말로 보면은 나와 있지 않지만 원어로 보면 2절을 시작할 때 맨 앞에 접속사 키라는 말이 있습니다. 키. 근데 그 뜻은 뭐냐면 왜냐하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2절 말씀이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로다 그랬는데, 이제 이것을 직역하면 왜냐하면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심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1절과 이어지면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왜냐하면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이 되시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2절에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은 지존하시다, 지극히 존귀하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드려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은 지극히 존귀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해줬는가, 이거 이전에 하나님은 존귀하시고 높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땅히 그 이름에 걸맞는 찬양을 드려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또한 이 지존하신 여호와는 두려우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신다 그랬습니다. 두려우신 왕, 하나님의 그 힘이 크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모든 것이 통치가 되고 법이 되고 실현이 되는 그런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가장 기본적인 마음은 첫째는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그랬는데, 경외한다는 말의 그 기본적인 말이 두려움이에요. 두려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마음. 이것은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 우리와 완전히 다르신 그런 높으신 하나님, 지극히 존귀하신 하나님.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겁니다. 두려우시고 온 땅의 큰 왕, 온 땅에, 그러니까 어디 지역적으로 또는 성전 안에, 교회 안에 계신 하나님이 아니시고 온 땅에 큰 왕이 되시는 하나님. 이것이 기본적인 우리의 고백이어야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많은 나라 또 많은 왕들이 있습니다. 또 작은 부족 국가에도 그런 왕들이 있었고, 또 나라가 크기가 달라도 각자가 다 왕이 있어요. 그래서 더 큰 나라의 더 큰 왕은 자기를 황제라고 그렇게 칭했습니다. 많은 나라들을 정복한 다음에 그 왕들을 다스리는 왕, 왕 위의 왕. 그래서 자기는 구별하기 위해서 자신들을 황제라고 이렇게 칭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런 왕들, 세상에 많은 존재했던 많은 왕들이 있고 많은 황제들이 있지만 그 모든 자들을 또한 다스리는 왕 중의 왕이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피상적인 생각으로 여러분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진짜 믿음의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 세상에 모든 권력자들이 있고 세상에 모든 힘 있는 것들이 있지만 그것 위에 모든 것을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 하나님이 왕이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라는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에서 이길 수 있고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3절에서 보면 왕이신 여호와께서 만민과 나라들을 하나님의 백성 앞에 복종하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 가나안 백성들, 가나안 땅의 이 모든 족속들을 다 이기게 하셨던 그것을 기억하며 기본적으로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의 역사적인 사건으로 끝난 것이 아니고 영적인 그림이에요. 장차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가서 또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에 우리와 대적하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연약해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이 우리 앞에서 패하고 엎어지게 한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기게 하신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되지 세상을 두려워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 대해서는 두려워하고 경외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두려워하고 경외할 때, 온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할 때 이 세상의 어떤 것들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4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기업을 택하셨다 그랬습니다. 기업은 물려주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이스라엘에게 주신 그 기업은 가나안 땅입니다. 약속의 땅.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셨다. 야곱의 다른 이름이 이스라엘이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다른 이름은 야곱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다른 이름으로 야곱이라고 하나님께서 늘 잘 표현하시, 성경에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야곱을 사랑하셔서 이 이스라엘 민족을 사랑하셔서 주신 선물이고 그것이 그들의 영화고 영광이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입니다. 그들에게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기업이 있는 것입니다. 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 나라에서 받을 우리가 영광, 그런 상급이 있지만 이 땅에서도 우리의 기업으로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땅들이 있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마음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냥 근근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그 땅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약속의 땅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가 우리 방화삼동에 있으니까 우리가 바라볼 때 방화삼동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땅으로 바라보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이 강서구를 바라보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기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땅입니다. 서울을 바라보면서 또 이 나라를 바라보면서 우리 한민족을 바라보면서 더 나아가서 세계 열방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땅입니다. 우리가 나가서 이 땅을 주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겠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이어서는 모든 백성을 다스리는 왕을 찬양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5절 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아멘. 자, 시인은 다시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이 5절 6절 안에만 찬송하라는 말이 4번이나 나옵니다. 자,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여드리는 찬송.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의무이자 특권입니다. 적들에게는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두려움이 되는 것이고, 여기서 말하는 두려움은 그야말로 나를 망하게 하는 두려움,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서는 그야말로 기쁨이고 영광이고 자랑스러움이고 이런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여드리는 이 찬송, 우리 입술과 마음에 이 찬송이 살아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힘을 얻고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단순히 우리가 어떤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을 알고 인정하고 영광을 돌리고 선포하고, 여러분 이런 찬양, 찬송하는 것이 여러분 정말로 우리의 영혼을 살게 하는 거예요. 힘없이 찬양하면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을 인정해 드릴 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때 정말 우리의 온 마음과 정말 우리의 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정해 드리는, 여러분 여기에 여러분이 충실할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냥 옛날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이야기 그렇게 하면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없어요.
오늘 이 말씀들이 정말 우리의 고백이 되고 우리의 이야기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오늘 지금 시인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왕으로서 그의 보좌 위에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자, 왕이 저 위에 높은 위에 왕의 보좌가 있고 왕이 계단을 타고 거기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옆에서는 백성들이 와 그러면서 즐거운 함성을 지르고 있고, 또 옆에서는 제사장들이 수십 명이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뿌뿌 그러면서 막 나팔 소리가 나고 박수를 치고 백성들이 함성을 지르고 그러는 가운데 왕이 보좌 위로 쫙 올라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에는요, 이 상상력이 있어야 돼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그랬습니다. 믿음은 상상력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상상으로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말씀들을 볼 때 여러분 상상의 그림으로 그려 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실제적으로는 아마도 이제 예배 가운데서 하나님의 법궤가 이동할 때, 하나님의 법궤는 곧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기 때문에 또 그런 모습 가운데서 이렇게 찬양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왕의 즉위식이나 또 새해가 시작할 때 축제할 때 이런 행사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것을 노래로 할 수 있는데, 우리의 고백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 왕권을 가지고 보좌 위로 나아가시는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모든 백성들과 함께 기뻐하며 함성을 지르며 나팔을 부르며 그런 축제와 잔치의 그런 모습, 여러분 그것을 믿음으로 바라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서 7절에도 사실은 그 앞에 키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찬송하라 해놓고 왜냐하면 7절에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우리 8절 9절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님이 뭇 백성을 다스리시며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도다. 뭇나라의 고관들이 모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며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 그들만의 왕이 아니라 온 땅의 왕이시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여러분, 교회 바깥으로 나가 보십시오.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민족신이라고 그렇게 폄하하고 얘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이 주로 산에서 백성들을 만나신다고 산신이라고 그래요. 산신령.
여러분, 이렇게 어떻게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서 뭔가 좀 지식을 배웠던 사람들은 깎아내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폄하하고 축소시키려고 그러고. 그래서 왜 성경, 이 이스라엘의 역사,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 신을 그런 이방 땅에 저런 저 멀리 있는 그런 변방 땅에 있는 신을 왜 우리가 믿고 그렇게 따르느냐, 이렇게 폄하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 보면은 뭔가 좀 책 조금 읽었다고 그걸 가지고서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나가면 뭐 그런 지식적으로는 잘 모르니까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그런 데 가서 그냥 의기소침해지는 경우들, 특히 우리 어린 세대들 자녀들을 그런 경우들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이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특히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언론에 너무나도 부정적인 이미지가 계속 반복 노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 젊은 사람들, 특히 다음 세대들은 이 마음이 많이 닫혀지고 있고 떠나가고 있고, 그리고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이미지와 감정을 갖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참 그것은 바보 같은 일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하나님을 이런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왕으로 생각하지만 여러분, 믿음의 고백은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지 아니하면 세상 속에서 여러분 숨어 지내고 정말 힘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게 우리의 진짜 고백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십니다. 지금 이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이 정치인들, 권력자들, 여러 가지 기관들, 제도들, 무슨 뭐 지식들, 과학들, 많은 것들이 기독교와 교회와 이 복음과 하나님의 이름을 작게 만들려고 하지만 그 모든 것 위에 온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 세상의 왕들과 황제들과 권력가들과 정치인들과 여러 가지 폭군들과 다 하나님을 경멸하고 축소시켰던 사람들 다 죽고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고 통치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온 땅을 다스리는 왕으로 여러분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바라보셔야 됩니다. 이 성경의 역사는 하나님 나라가 만들어져가는, 완성되어가는 과정이고, 이미 하나님 나라는 예수님이 오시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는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에 품어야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하고 다스리신다. 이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믿는다라고 할 때는 이 고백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누가 진짜 왕이냐? 누가 이 땅을 통치하고 만들어가고 다스리느냐? 세상은 각자 그 권력자들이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고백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왕이라고 했을 때 우리의 첫 번째 의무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왕이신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높여드리고 그리고 기뻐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온 땅을 통치하시고 그래서 뭇나라들, 뭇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그 백성으로 다스린다, 마지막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뭇나라, 뭇백성들, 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유대인들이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의 혈통적인 자손들이 아니지만 뭇나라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로 삼으시는 이 하나님께서 이 이방인이었던 우리들을 하나님의 언약 백성 되게 하신 것입니다. 지금 이 교회 안에서도 여러분들 가정 안에서도 이 뭇나라 뭇백성 언약 밖에 있는 믿음 없는 가족들이 있을 것입니다. 믿음 없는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뭇나라 뭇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그런 장면을 마음으로 상상하시고 또 그 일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쓰임받겠다고 결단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왕이신 하나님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마음으로 영으로 힘있게 고백하실 수 있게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역사와 모든 세상의 주인이시고 뭇나라와 뭇백성들을 통치하시는 왕이심을 내가 정말 확인할 수 있도록, 확신할 수 있도록, 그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 같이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만이 아니라 모든 영혼을 구원하시고 백성 삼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것을 고백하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 우리 아직 믿지 않는 가족들, 우리 주변의 이웃들, 또 교회는 나오고 있지만은 여전히 믿음 없는 사람들, 그분들이 다 모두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워지도록 하나님 내가 그 연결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왕 같은 제사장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 가정을 위해서 정말 우리 가족들이 세상의 종노릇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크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는, 함께 찬양할 수 있는 그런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오늘 오전 11시에 우리 주주클럽 줌으로 미팅이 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믿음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땅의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종교, 미디어, 과학세계 등 세상의 모든 영역 영역마다 하나님의 왕권과 통치가 드러나고 임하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 각 분야에서 그런 생명의 통로, 하나님 나라의 그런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고 결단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